친구야, 놀자. 누구랑? 뽀로로랑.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잠깐만, 타임. 띵구예요, 친구예요?
<laughs> 띵구.
빙구예요?
Trash. Human trash. <laughs> 피하는 거 보소. 넌 다 맞아. 새끼야!
뭐 새끼야!
새끼, 새끼. 하이힐로 밟혀보야 정신을 차리냐, 이 새끼야!
뭐 새끼!
그래, 새끼.
새끼!
새끼야.
뭐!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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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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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새끼, 새끼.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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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야, 뭐,
왜, 왜 이 새끼야? 뭔 소리야 이거?
뭐 이 새끼야.
헐! 뭐야?
폭죽, 폭죽 소리야, 이 새끼야.
오! 폭죽 터져!
우와.
저, 저, 저 폭죽 터져.
와우. 하나비, 하나비.
얘, 얘 때문에 혈압 터져.
하나비.
저기 폭죽 터져고 얘 때문에 혈압 터져. 오, 폭죽이다! 폭죽 터져! 폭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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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라, 폭죽. 미쳤니 진짜 뒤질래? 넌 쳐맞아야 내려와봐.
<laughs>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죄송해요. 미안해요. 사, 사과.
아씨, 안 뗀다면서 손을, 손가락을.
할. 예. 미안하다 했어, 안 했어? 미안하다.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박기사? 집으로 보내줘.
네. 네, 여사님. 알겠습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박기사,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돼?
네, 여사님.
박기사, 월급 줄 돈이 없어.
예.
돈 벌러 가야겠어.
월급, 월급을 못 주신다고요?
그래, 박기사, 돈 벌러 가자.
뒤져라!
초띠기가? 야,
네. 그 새끼 새끼 그만해 이 새끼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 똥오줌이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Where are you? 아, 내가 운전할래. 됐어, 너. 뒤에 타. 야, 재스펀트.
저게? 저게? 앞으로 더 이쁘고 환하게 웃을 수 있게 아가리를 찢어놓을까?
나 데려가.
아니 뭘 자꾸 데리러 가. 데리러 갈게. 오늘 부지니까 어, 데리러 갈게. 밤 공기가 차니까 오늘만 데리러 갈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코딱지, 코딱지, 이 코딱지.
네 똥오줌이다.
아, 왜 때려요?
네 얼굴이 코딱지야.
빨리 가자. 이 차 타.
이씨!
내려. 옆에 타.
이
제스퍼한테 빨리 전화해.
제스퍼는 뭐야? 제니퍼랑 레스터 합친 거야? 뭐 제습기야?
<laughs> 레스, 레스퍼한테 빨리 콜해.
뭐 와퍼?
<laughs> 레스퍼한테 빨리 콜해.
와퍼 와퍼 아토 베토 베토 와퍼
야, 어디로 가야 되는데? 나 그냥 막 달리고 있는데?
와퍼 와퍼 드와나 하파.
빨리. 내려. 내려. 히히. 히히. 왜?
자러 가요 그냥. 늦었어요. 내일 한 시에 모여야 돼요. 알아요?
어! I see.
I see?
I see.
알고 있어.
맞아, 그것도 몰라요?
저 모른다 했어요?
<laughs> 그건 맞아. 아, 왜? 나 방송 보고 싶어요.
방송 봐요 그럼.
광고 나와요.
어쩌라고.
첫째.
리타님
응?
맞짱 뜰래요?
응.
자신 있어요?
내가 이겨.
뭐 어떻게 어떻게 이겨요?
아무 말 내기하면.
맞짱 뜨자니까.
아무 말 맞짱 뜨면 되잖아요.
맞짱은 그냥 리타님 머리까지 잡고 뻥빵빵빵.
<laughs> 야, 야, 십이 센티미터 하이힐 신고 간다.
<laughs> 네? <laughs> 아, 그럼 다리 턱 치면 넘어지겠네?
그래도
<laughs>
아니요, 아님 그거 혼자 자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 신발 한쪽만 뺐으면 됨. 정말 쩔뚝쩔뚝 걷다가 혼자 자멸할 듯.
웃겨! 동구파
아니, 왜 돈 버는 거 안 하냐고. 내가 아까부터 돈 벌자고 했는데 진짜 내 말은 하나도 안 들어주고. 그래서 나 갈 거야. GTA 안 할 거야. 빵 먹고 싶다. 소세지 빵.
처자.
<laughs>
나 자장가 불러줄까?
잘하고 있지.
자는 건 님인데 왜 님이 자장가를 불러요?
<laughs>
뭐, 지 자, 자장가 들으면서 엄마가 산거 그래 누가! 그랬다. 누가!
어, 어, 부자로 가자. 어.
아기가 혼자 나가!
꿈나라에는 아무도 없어요. 띵띵이야.
처자. 띠임띠임해야.
아, 왜 자꾸.
어이, 어이 거기 처자.
아, 진짜.
저랑 상황 한번 하죠. 어이 거기 처자. 리타 처자.
네? 어? 저야?
처 자기.
<laughs> 죽을래?
리다님. 리다님. 리다님.
리다가 누구야?
대충 알아들었으면 그냥 입 빠끔 열고 대답을 하세요.
너보라 너야.
리, 리타님?
난 아니야.
<laughs> 왜?
리타님?
왜?
술 먹었으면 곱게 쳐자.
안 먹었어요.
죽, 죽, 죽을래?
웰치스 마시고 있단 말이에요. 웰,
빨리 자.
웰치. <laughs>
얼굴을 웰치스로 만들어 보기 전에 빨리 나가 자. 어?
응. 네.
잘 자요.
응. 맞아.
뭘 맞아. 맞을래? 뭔 소리예요?
아, 맞으면 아파요.
<laughs> 아프니까 때리지. 안 아프면 안 때리지.
아, 왜요? 왜 때리는데요?
음, 자야죠 이제.
알았어, 나 자러 간다.
아 진짜 그랬으면 정말 고마웠을 듯. 본인에게도 좋고 우리에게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님도 좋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과자 잡고.
여러분도 잘 자요. 안녕. 니네 안 자냐? 알았어, 먼저 잘게.
니가 니가 둘인데요.
안녕. 어, 야, 저 차 완전 예쁘다.
잔 다음에 잔다르크 뒤질?
짠드르륵. 짠드르륵.
말리지 마. 야, 시청자 귀 막아봐, 쌍욕하게.
<laughs> 왜? <laughs> 짠드르륵. 아, 왜? 나, 나 재밌게 해주고 있잖아요. 내가 이 방송 지금 이 방송은 제일 재밌을걸?
다음날 기억은 함?
당연하. 아, 나 진짜 안 맛있다고! 별로.
<laughs>
<laughs>
다음날 기억은 함? 이거
당연하죠.
맨날 말만 말로만 기억함.
유튜브에 올릴 거야.
맨날 말로만 기억.
이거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두고두고 봐. 뒤질 때도 봐. 다시 태어나서도 봐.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재밌는 장면 뽑고 싶어가지고 드라이브 하고 있는데 님이 자리 비워가지고 내가 디스코드 꺼진지도 모르고 혼자 말하다가, 어? 이거 님이 그 디스코드 키라고 해가지고 봤는데 진짜.
헛소리하고 있네. 술 처먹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흥이 돋궈가지고 혼자 알알알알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하다가 마이크 꺼진지도 모르고 계속 막 떠들다가 지금 다시 들어온 거잖아.
아니에요. 저 진짜 모니터가 언제요?
그래서 내가 뭐라 했어? 자라 했지. 자라 거북이 자.
아! 자라. 거북이. 토끼.
이런 씨.
<laughs> <laughs> 음, 네. <laughs> 왜 다 이해, 왜 다 들은 것 같지?
리타님?
어, 나 조용히 방송 보고 싶은데 진짜 자꾸 나한테 뭐라고 해. 알아서 갈게, 얘들아. 화내지 마. 한숨 쉬지 마.
그러니까 아니 누나 방송 보는 건 좋아요. 그러니까 토마 나가도 방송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나가서 보라고요.
아니, 자라고.
네.
<laughs> 자, 빨리. 님 내일 한 시에.
싫은데 게임할 건데 바보야.
이런 씨.
<laughs> 저러고 나갔잖아.
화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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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풀이! 나도
말려. 네가 있는 곳이라면 달려.
Shut up.
지만 이
कौन है इधर? नाम बताओ।
아, 내가 싫다고.
कौन कौन है इधर?
이유가 뭐냐고.